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
롯데 선발 홍민기 선수가 롯데 좌완 투수 중에 가장 빠른 볼을 던지는 투수라고 하거든요.
예.
네. 어, 오늘 그 빠른 볼이 경기 초반에 한화 타선을 어떻게 잠재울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 두 번의 일 군 등판은 홍민기 선수 모두 불펜 등판이었습니다. 두 경기 이 이닝 소화하면서 자책점은 내주지 않았던 홍민기 선수였습니다. 다시 선발 마운드에 올라오게 된 홍민기 선수고요. 지난 선발 등판 때 기록을 확인을 하셨습니다. 올 시즌은 퓨처스에서 첫 경기에 선발로 나섰었는데 그 경기에서는 어, 좀 대량 실점을 하고 말았어요. 초구가 백오십삼이 찍힙니다.
네.
낮은 존에 걸쳤습니다. 스트라이크.
그런데 박재엽 선수가 프레임을 하려다 보니까 못 잡았습니다. <laughs> 그만큼 긴장을 하고 있다는 거죠.
예. 이 구 파울. 몸쪽으로 붙였는데 패스트볼 백오십이 킬로미터.
그러니까 평균 구속이 한 백사십팔 정도로 기록에는 나와 있는데, 네, 일단은 긴장도가 좀 올라가서 그런지 이원석 선수에게 던지는 스피드가 상당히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오.
예. 왼손 파이어볼러라는 소개를 받기는 했는데, 네.
그러니까 홍민기 선수가 만약에 이, 이원석 선수와 상대하듯이 이렇게 계속 스트라이크를 점유하고 하면 예, 답답한 쪽은 타자 쪽입니다.
예. 예. 어, 올 시즌 최고 구속은 백오십 킬로미터가 넘기는 했는데 이 일 군에서의 어, 트랙맨 데이터입니다. 그런데 어, 지금 선발 나와서 확실히 이것보다 빨라요.
네. 지금 두 개를 던졌는데 백오십삼, 백오십이 이렇게 나왔거든요.
예. 그러니까요.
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삼 구 살짝 높게 왔습니다. 변화구도 던져봤는데.
지금 던진 공이 슬라이더인데요.
예.
홍민기 선수는 투피치 유형의 투수입니다.
투구폼이 어때요?
빠른 공과 슬라이드.
재현호요?
어, 되게 전체적으로 투구 동작이 상당히 부드러워 보이고요.
낮은 존 통과!
오.
백오십오가 나왔어요.
오!
네.
왼손 백오십오 킬로미터.
<laughs> 야, 이렇게 가는 수밖에 없어요.
예.
제가 그 윤성빈 선수 얘기할 때 이런 스타일로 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홍민기 선수도 이런 식으로 가면 타자가 생소하잖아요. 그러니까 타자들이 훨씬 더 불리하죠.
예.
지금도 아마 이원석 선수는 홍민기 선수를 모르니까 물론 뭐 퓨처스에서 많이 상대를 해봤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렇게 빠르게 승부에 들어올지는 생각을 했겠어요.
그러니까요. 예.
좋은 스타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백오십오 킬로미터의 빠른 공. 천둥이 치듯이 첫 번째 아웃카운트 잡았고 초구에 돌려봤던 안치홍인데 땅볼. 이 공도 시속 백오십이 킬로미터. 투아웃.
자, 한 이닝, 두 이닝이 지나고 나면 이제 홍민기 선수의 공략법이 벤치에서나 코치들이 이제 어떻게 전략을 짜겠지만 지금까지는 어, 본인들 스스로 들어가서 느끼면서 지금 공략을 해 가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예. 예.
그런데 홍민기 선수가 이렇게 볼볼 하지 않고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해버리면 답답한 쪽은 타자 쪽입니다.
삼 번 타자 문현빈을 상대로 초구 변화구 스트라이크.
오, 어, 이 모습이 흐트러지지 않으면 예사롭지 않은.
네.
그러니까요.
어,
<laughs>
스윙,
네. 슬라이더의 각도 지금 좋아 보이고요.
어,
네. 꺾이는 브레이크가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이야, 너무 깜짝 놀란 출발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살짝 밀려 맞았고 이 타구 왼쪽에 파울.
어, 지금도 백오십오 킬로미터가 찍혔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어제, 어제 와이스 선수를 유형만 다르지 와이스 선수 보는 것 같은데요.
<laughs> 예.
일 회 초에 이제 두 타자 상대하는 모습이.
아니 우리가 알고 있던 정보와는 완전히 다른 선수가 <laughs> 돼서 예.
네. 아니, 아니, 불펜에서, 아니, 저기 불펜 말고 농토스 할 때 제가 어, 볼은 좀 부드럽게 스로잉 하는 것 같은데요.
예.
이렇게 우리 이야기했잖아요.
예.
네.
불펜에서 볼 던질 때는 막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스트라이크 잘 못 던지고. 근데 전혀 지금 다른 모습이에요.
어. 지금 공 여덟 개 중에 볼 하나 스트라이크 일곱 개.
오, 지금 타격감이 좋은 문현빈 선수니까 이걸 커트해 내는 것이지.
백오십오. 예.
네.
그런데 지금 정작 마운드에 올라가서는 불펜에서 던질 때와는 전혀 다른 모습이에요.
예. 노볼 투 스트라이크. 변화구 몸쪽. 살짝 깊었습니다.
이것도, 이것도 완전히 꼼짝 못하는 타이밍을 뺏겼는데 볼이 돼서 그렇지.
예.
문현빈 선수가 완전히 예, 타이밍을 뺏겼거든요. 몸쪽에서 이렇게 꺾여 들어오니까 배트를 낼 수가 없는 각도였어요.
음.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툭 갖다 대면서 왼쪽으로 공을 띄웠습니다. 좌익수 전준우가 성큼성큼 따라가서 잡아냈습니다.
오, 야, 이 모습이 깨지지 않고 계속 이어진다고 한다면 오늘 큰 사고 치겠는데요. <laughs>
예. 과연 시즌 첫 등판하는, 시즌 첫 선발 등판하는 홍민기가 이 유월 십팔일을 자신의 이름을 기억하게 만드는 날로 만들 수 있을지. 일단 일 회는 충분한 합격 점수를 줄 수 있습니다.